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주권적 사랑에 대한 신앙 고백이며 하나님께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궁극적으로 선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역경 속에 있지만 궁극적으로 선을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스올 가까이 내리셨지만 이제는 선을 이루사 거기서 올려주시고 높여 주옵소서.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칠 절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 노예가 되고 감옥에 갇히는 등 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선을 이루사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비록 고통을 겪고 있지만 선을 이루사 그를 구원해 주시고 노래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그를 건져주시사 그를 높여 주옵소서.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복을 빌게 하시사 복을 이어받게 하옵소서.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